이 친구들 정말 대단하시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, 정윤호 이병은 오늘 처음으로 마이크를 잡게 됐는데 어떠셨어요?
네, 어, 사실 저는 긴장도 많이 되고 부담도 많았는데 또 오늘 어, 아침부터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여기 계신 관객분들이 다 어, 추우면 어떡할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즐겁게 다 같이 한 몸이 돼서 이렇게 많이 노래도 같이 부르고 이렇게 즐거워해 주시니까 어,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.
어떤가요?
저는 이렇게 불무리 엠씨로 이제부터 시작인 건가요?
<laughs>
네.
아, 이제부터 저랑 같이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행사 나가면 되죠. 준비된 맞죠?
네, 여러분들이 어, 깜짝 놀랄 수도 있겠지만 여기 적혀있는 대본 이상은 오늘 애드립이 너무 정말 많았다는 거.
<laughs>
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아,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신고식을 치르신 것 같습니다. 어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, 이 세상 가장 행복한 것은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제대로 즐기고 또 함께 살아가는 것이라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럼 오늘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기 위해 자신의 개인 정비 시간과 그리고 주말도 모두 반납한 지휘자 및 연주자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아.
아, 박수가 생겨야 진행을 할 텐데 박수가 안 생깁니다.
네. 네.
아, 대단합니다.
아, 정말 이렇게 큰 박수가 이어질 수 있는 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몸이 되어서 그리고 정말 주인공이 여기 계신 모든 관객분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모든 공연이 완성됐다고 생각합니다. 서로 옆 모두 다 같이 하나가 돼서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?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저는 마술사라서 마술 같은 일들만 일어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이제 저희 소개를 해야죠. 지금까지 진행의 아사 전성민.
이병 정윤호였습니다.
그 봉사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연주회가 다 끝났는데 지금 앞쪽으로 뒤쪽으로 나가시다 보면 저희 이제 연주회 학생들이랑 또 군인 가족분들께서는 안쪽으로 들어오시지 마시고 밖에서 잠깐만 대기를 해주세요. 특히나 유노윤호 그 정윤호 이병 팬분들은 잠깐만 밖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네, 막 들어오겠다고 창문에 막 아까처럼 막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나 진짜 되게 놀랐어. 어? 그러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네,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기다려.